오늘은 이, 이 품종이 복숭아입니다. 복숭아. 여기 보면은 이천십팔 년도 삼월 사일 날 정도 식재를 했고요. 약 한 사 년 됐습니다. 품종, 품종은 금황이라고 칠월 말이나 중순 그때 수확하는 품종입니다. 오늘 저희는 어, 금황하고 저쪽에 있는 레드골드 두 복숭아에 비니, <clears throat> 봉지 씌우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아, 지금 사실상 좀 조금 늦은 감도 있긴 있는데 가장 적당한 시기가 이때입니다. 저희는 이파리가 이게 좀 구멍이 뻥뻥 뚫렸는데 세균성 뭐라고 하더라고요. 이것도 이제 전염병인데 에, 어떻게 보면 탄저병 같은 일종의 그런 병입니다. 복숭아에 많이 걸리는 품종이고요. 특히 이제 뭐 감나무나 이런 거, 또 고추는 탄저병이 좀, 어, 무섭지만은 요 품종은 이제 세균성 잎마리병이라고 해가지고 이게 구멍이 뻥뻥 뚫리면은 한 칠월 수확하는 그때 시기에 보면 이파리도 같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어, 탄저병 약, 다시 말해서 세균성 잎마리병을 약을 쳐야 됩니다. 저희는 한 두 번 쳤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됐습니다. 이제 예, 처음에 날 때 이런데 다시 또 이게 신초가 나오지 않습니까? 그럼 이제 지금 있는 신초를 좀 키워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이파리가 떨어지면은 자연스럽게 이걸로 보충을 해야 되는데, 어, 아주 잘 나오고 있습니다. 수세도 그렇게 강렬하지 않고요. 수세가 강렬하다는 것은 이렇게 도장지 제가 지금 이렇게 밑에 좀 제거한 게 있는데, 어, 지금은 이제 내년에, 지금은 내년에 순을 저기 칠월달 후반부터 이제 장마철 되면 이게 새순이 나옵니다. 요 새순을 받기 위해서 이렇게, 어, 딱 일로 제, 제, 절제를 했습니다. 아, 이거는 지금 버들 한강님 유튜브를 보고 따라한 것이고요. 저도 지금 그분 거를 약 한, 한 사 년 정도 보고 있는데 계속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처음에 식재할 때부터 그분을 따라 했고요. 어, 근데 제가 해보니까 이 방법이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어, 이제, 이제 여기는 약 한, 한 백 개는 넘은 것 같아요. 지금 봉지만 씌운 것만 하더라도 약 한 삼십 개인데 지금 저 위까지 해서 쭉 하면은 약 한 백이십 개 정도 나온 것 같습니다. 저희 먹기는 충분하고요. 그렇습니다.
요거는 수세가 아주 안정되어 있기 때문에 끝에도 잘 연결되어 있고요. 이제 좀 많이 조심해야 되는 것이 이제 이렇게 순다방 이렇게 가열합니다. 가열하더라도 옆에 나오니까 걱정할 필요 없고요. 순다방 너무 진하게 어, 하면은 이제 약을 또 방제를 해야 되겠죠. 이게 어, 과일을 따먹기 위해서는 어, 어쩔 수 없습니다. 세균과 또 벌레하고의 싸움이기 때문에 어, 벌레는 인간이 가지고 있는 것을 먹으려고 하고 인간은 또 자연에 있는 것을 먹으려고, 어떻게 보면 상극인데 같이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이 있으면 좋겠는데 그게 잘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이제 좀 있으면은 열매가 달리면은 수세가 확 떨어집니다. 그러면 나무도 안정되어 있고 그런 상태에서 키우시면 되고요. 지금은 이제 어, 저거를 퇴비 같은 거 주지 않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는 열매에 해당하기 때문에 만약 치신다면은 뭐 황이 들어있는 어, 그 약 같은 거 보충제를 더 치시면은 또 당도도 좋아지고 그렇습니다. 이것도 약한 황도 계통이기 때문에 맛도 굉장히 좋습니다. 어, 저는 이게 요거보다 조금 더 늦은 걸 원했는데 어, 묘목상에서 이걸 추천해 가지고 했고요. 나중에 또 한번 수확된 때 한번 그 과즙하고 또 그리고 크기 한번 지금 현재 한번 크기 한번 재볼까요? 어, 금왕 한번 뭐 비교를 늘 제가 하는 골프공 기준점을 보, 보시고 요거보다 이제 조금 더 커졌습니다. 금망이 오늘 요 시기로 보면 이렇게 커졌다는 거. 다른 걸도 한번 볼까요? 이 정도. 어, 요건 옆에 와 있는 어, 레드 골드라는 복숭아 품종입니다. 수확 시기도 거의 비슷합니다. 이것도 칠월 중순하고 하순에 나오고요. 크기도 지금 아까 봤던 어, 금하고 별 차이가 없습니다. 요거는 레드 골드는 어, 속 안은 이게 노란색이죠. 근데 이제 겉은 빨간색. 그래서 레드 골드라는 품종이고요. 이거가 당도가 참 딱딱인데 아, 품종은 아주 좋습니다. 저는 금황은 좀 물러지는 특성이 있었는데 요거는 병충해도 강하고요. 아주 좋습니다. 제가 이렇게 어, 선물로 드려봤더니 다른 분들도 많이 좋아하시고요. 작황은 좀 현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당도도 좋고 맛도 있고요. 어, 저희는 뭐 키, 키워서 먹을 거기 때문에 그렇게 크기는 중요하지 않는데, 그러나 나무 수세를 봤을 때는 아, 솎아베기는 반드시 합니다. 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 오늘은 지금 아까 전체적으로 말했는데 봉지 씌우는 방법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이 이과수 봉지인데요. 여기가 철심이 있고요. 가운데 갈려 있습니다. 어, 씌우는 방법은 글자가 내 앞으로 오게끔 하는 게 좋습니다. 그런 상태에서 자, 그림같이 이 마크가 앞쪽으로 하고 뒤에다가 살짝 해서 구부러지면 됩니다. 이렇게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마크 한쪽에 제 앞으로 오게끔 만들어 주시고 가랑이를 벌려서 예, 과일을 씌우고 뒤에다가 이렇게 구부려 주시면 됩니다. 뿌리는 건 이렇게 구부립니다. 실질적으로 보면은 이게 한 달 반 이상이 되면은 이제 수확을 하기 때문에 그렇게 쉬, 빠질 염려도 없습니다. 태풍은 뭐 그 사이에도 오겠지만은 실질적으로 이렇게 해보면은 태풍이 오더라도 뭐 몇 개는 빠지겠죠. 그러나 빠진, 전체적으로 빠지진 않습니다. 이렇게 결속 작업을 해주시면은 어, 노린재라든지 아니면 까치라든지 아니면 다른 해, 어, 농작물을 해치는 그런 병충해나 아니면은 새한테 쪼마길 필요가 없고요. 가장 많이 되는 게 뭐냐면 요 사이에서도 보면 진딧물이었는데 여기로 보면은 진딧물이 끼지도 않고 좋습니다. 여러분도 이렇게 하셔서 과일도 한번 노란 봉지 많이 달으셔서 맛있게 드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